자, 이어서 정하경 작가님의 두 번째 시집 이런 느낌 2 출판회가 있겠습니다. 정하경 작가님 시집을 들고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하경입니다. 먼저 여름 정기 행사 때도 굉장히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네, 저희 시집 출판을 애써주시는 우리 황유성 이사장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좀 이런 고급진 꿈을 꾸고 삽니다. 제 생에 한 10권 정도의 책을 집필했으면 좋겠다. 그런 꿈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3권을 출판했으니까 한 7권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2, 3년 한 번씩 한 번씩 출판을 목표로 끊임없이 책을 읽고 끊임없이 글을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하경 작가님 이 시집 총 칼러 시집인데요. 두툼하죠. 네. 개인 시집 분량에 보다는 굉장히 많은 작품이 실린 그런 알찬 시집인데요. 네. 그림도 시도 네. 너무 감동적이라고 네. 여러분이 지금 극찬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이제 두 번째 시집인데 첫 번째 시집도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았거든요. 두 번째 시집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